드디어 콩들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. 저거 신기하다. 신기하네요. <laughs> 콩들이 고개를 들어서 이제는 나오기 시작했어요. 좀 있으면은 가져다가 심어도 될 것 같아요. 와, 진짜 신기하다. 이거를 많이 밭에 심으면 지금 새들이 빼먹기 딱 좋은 그런 떡잎들이죠. 진짜. 여기는 아직 하나도 안 나오네요. 와. 참깨들도, 어우, 참깨들이 뭐야 이거? 나와가지고 다 쓰러져 있네. 왜 이러지? 와, 여기는 엄청나게 많이 나왔네요. 우와, 여기는 엄청나게 많이 났어요. 짠, 빨빨 자라서 밭에 심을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도 다 거의 다 나왔어요. 여기 하나도 안 난 건 뭐죠? 신기하네. 하나도 안 난 게 있네요.